청년 취업난과 불안정한 미래 등으로 공허함과 우울증 같은 심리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청년들이 부쩍 많아지고 있습니다. 통계청에 따르면 작년 국내 우울증 환자는 백만을 조금 넘었고 이 가운데 이십, 삼십 대 젊은 층이 사십오만여 명으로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습니다. 우리 대학 건강센터 학생생활상담소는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맞춤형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심층적인 자가진단을 통해 우울, 불안 등의 심리 상태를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고 전문 상담사와의 일 대일 상담도 진행됩니다. 특히 진로 상담, 대인관계 상담 등 테마별 심화 프로그램은 문제의 원인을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프니까 청춘이다는 이제 옛말입니다. 마음속 고민은 밖으로 꺼낼 때 비로소 치유의 시작이 됩니다. CUBS 뉴스 김태현입니다.